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조건은 다 충족이 되어야 되고요. 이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다라는 조건은 어, 꼭 관련 전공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 네, 안녕하세요. 레오멘토입니다. 오늘은 임상심리사 이 급 자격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상담심리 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 하면 어, 모두 알고 있을 자격증인데, 임상심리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면 어떠한 곳에서 일을 하고 또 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임상심리사 이 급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고 가면 어, 인간의 심리적 건강 및 효과적인 적응을 다루어 궁극적으로는 심신의 건강 증진을 돕고 심리적 장애가 있는 사람에게 심리평가와 심리검사, 개인 및 집단 심리상담, 심리재활 프로그램의 개발과 실시, 심리학적 교육, 심리학적 지식을 응용하여 국민의 심리적 건강과 적응을 위해 기초적인 심리평가, 심리검사, 심리치료 상담, 심리재활 및 심리교육 등의 업무를 주로 수행합니다. 그리고 임상심리사 일 급의 업무를 보조하는 역할을 하는 게 임상심리사 이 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취업 방향은 정신과 병원, 학교, 재활시설, 보육시설, 사회복지시설, 심리건강연구소, 심리상담기관, 그리고 공무원 시험 시에는 가산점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자격증이 바로 어, 임상심리사 이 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응시자격에 대해 살펴보면 어, 시행처인 한국산업인력공단 기준으로 봤을 때 어, 기본적으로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을 해야 되고요. 임상심리사 관련 교육기관에서 일 년 이상의 실습 수련을 받거나 아니면 이 년 이상 실무 종사를 하신 분들이라면 임상심리사 이 급에 대한 시험 자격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조건은 다 충족이 되어야 되고요. 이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다라는 조건은 어, 꼭 관련 전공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분들이라고 하면 앞서 확인했던 것처럼 일 년 과정으로 실습만 진행한다면 어, 시험 자격을 갖출 수 있겠지만, 만약에 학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학력에 대한 조건도 갖춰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은 보통 학점은행제라는 온라인 수업 제도를 통해서 어, 학위를 갖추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 학점은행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 제도로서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과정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나 주부분들도 병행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수월한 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대학교에 비해서 빠르게 학점을 취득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학습 설계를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어, 기간은 다 달라질 수 있고, 일반 대학교에 비해서는 보다 빠르게 학위를 취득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 년제 대학교 학위를 취득하는데 걸리는 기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 고졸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 네 학기 정도 어, 기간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네 학기라고 하면 이제 이 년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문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약 삼 학기 정도 어, 기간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어, 두 학기 과정에 걸리는데 이분들은 이미 임상심리사 이 급에 대해 학력 조건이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사실 알아볼 필요는 없겠죠. 예, 혹여라도 임상심리사 이 급이 아니라 다른 어떤 과정을 준비하고자 하는데 어, 관련 전공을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이수를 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에는 어, 두 학기 과정, 이제 일 년 과정이 걸린다 라는 점 그냥 추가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임상심리사 준비 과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 그 외에 또 학점은행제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왼쪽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바빠티비의 레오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